자, 오늘은 요 C필러랑 천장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C필러는 처음에는 원피스로 작업을 하려고 했습니다. 원피스는 이렇게 한 장으로 작업하는 걸 얘기합니다. 보시다시피 한 장으로 이렇게 붙여버리면 요 안쪽에 작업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안쪽으로 최대한 이렇게 늘려가지고 붙이려고 했는데 요 부분에서 천이 같이 다 말려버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했어요. 어쩔 수 없이 뭐 투피스나 쓰리피스로 그렇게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그게 다 작업이 더 쉽긴 합니다. 뭐 그거의 단점은 뭐 요런 어디서 끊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끊어지는 부분에 약간 티가 약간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단점은 있어요. 작업 시작할게요. 자, C필러 씌울 건데 어, 이번에 은하수, 천장 은하수 작업하면서 가장 난이도가 있는, 예, 그런 작업입니다. 이걸 제가 뭐 영상으로 찍기는 하지만 이거 영상으로 본다고 알 수가 없을 거예요. 이거는 많이 해본 사람만 아, 감이 오는 약간 그런 작업입니다. 어, C필러 같은 경우에는 음, 이렇게 구멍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씌우기 쉬운데, 이렇게 구멍이 있는 경우에는 어디를 얼만큼 당겨야 되고 어디는 당기면 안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을 개념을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워요. 그리고 작업하시는 샵들마다 또 약간씩 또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음, 요 작업 하실 거면 C필러는 씌우지 마세요. 엘에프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 업체에다 맡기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최소 투피스 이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요쪽에다가 커팅을 한번 해줄게요. 여기다 커팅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천을 가지고 저 커팅한 부분을 이어붙이는 그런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렇게밖에 할 수밖에 없어요. 원피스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원피스는 불가능한 그런 구조입니다. 자, 아직 완전히 마감된 상태는 아니고요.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 요 부분에서 끊어주겠습니다. 요건 작업하시는 분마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꼭 이렇게 하라는 정답은 없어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요. 요거는 음, 샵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조금 많이 해보신 분들, 예, 그런 샵에 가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다 당겨놨고 요쪽 부분이 당겨서 요쪽까지 마무리가 되면 여기 하나만 추가해서 투피스로 가는 거고요. 여기 안 당겨진다 그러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쓰리피스로 마무리를 할게요. 일단 당겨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당겨지냐 안 당겨지냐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어, 당겨지더라도 어, 지금 당장은 당겨서 거기가 붙을지 모르지만 나중에 아, 하자가 생길 우려가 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two piece보다 좀 보기 싫어도 three piece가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 one piece로 이렇게 해서 최대한 당겼을 때 요 정도까지는 오네요. 자, 여기서 커팅 한번 해주고 여기 덧방에서 two piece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번 경우에는 two piece로 될 것 같아서 그렇게 마무리하는데, 음, 쓰리 좀 이제 당기다가 어느 정도 이제 당기는 텐션의 한계점이 오면 어쩔 수 없이 three piece로 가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three piece로 간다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고요. 뭐 차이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커팅할 때 이런 단면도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위험하죠. 정말 쓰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어, 요런 단면도가 없다. 그러면 우리 커터 칼 있죠. 이런 걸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아무래도 섬유다 보니까 커팅이 한 방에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요 같은 경우는 뭐 C필러가 손상이 가더라도 칼을 좀 강하고 깊게 넣어서 한 방에 딱 잘라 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오히려 더 본드가 중간에 뜨고 지저분한 경우가 있어요. 뭐 그리고 저렇게 음 칼을 넣어서 뭐 이렇게 커팅을 하면 C필러가 손상이 되지 않나? 어, 그럼요, 손상이 되죠. 예. 어차피 C필러 가죽 씌우고 나면 어, 가죽을 뜯고 나면 본드 자국이 남아서 저 본드 자국을 뜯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손상이 되는 부분이에요. 뭐 스프레이 본드로 하실 분은 쓰리엠에서 나온 것 중에 구구가 있고요, 칠칠이 있고 칠오가 있는데 숫자가 높을수록 좀 센 겁니다. 스프레이 건이 없거나 전용 본드가 없으면 이런 걸로도 작업은 가능하긴 합니다. 이런 스프레이 본드는 아무래도 전용 본드보다는 조금 점착력이 약하긴 한데 요 쓰리엠 나온 구구 정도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본드를 한 번 바르고 바로 붙이지 마시고 한 번 바르고 어느 정도 말리시고 그 다음 붙이기 전에 살짝 한 번 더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안 붙으면 히팅건으로 열을 조금 가해주시고, 네, 그렇게 하시면 충분히 작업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씌워서 올라왔습니다. 지금 우리 커팅이 들어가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이고요. 이 부분보다 약간 더 오 밀리미터 정도 더 덮어서 이런 식으로 덮은 다음에 커팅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한번 잘라볼게요. 이 부분 잘 자르셔야 됩니다. 요거 실패하면 요 두 번째가 다시 씌워야 되는 그런 불편한 상황이 생깁니다. 요거 좀 조심해서 작업해 주셔야 됩니다. 음, 제가 이렇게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지만 요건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뭐 샵을 하시는 분이나 뭐 다른 분들은 좀 참고가 되시겠지만 일반 분들한테는 힘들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스웨이드 결 가지고 표시를 해놨는데 지금 여기랑 여기랑 색깔이 다르죠. 제가 그냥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겁니다. 여기까지가 요 첫 번째 피스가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커팅을 할 때 여기를 커팅하면 안 돼요. 요 위를, 요 선보다 위쪽을 이렇게 커팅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요거 커팅할 때는 굉장한 집중력, 한번 실수하면 다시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 갖고 한 방에 빡 잘 하셔야 됩니다. 뭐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 커팅을 요렇게 했습니다. 요 상태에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요. 뭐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이는 뭐 그 정도 수준이니까 요 안에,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요, 요런 보이시죠? 여기는 스웨이드가 한 장이고 여기는 스웨이드가 두 장이고 여기도 스웨이드가 한 장입니다. 요 단차가 있죠. 여기 보기 싫으시면 아까 커팅을 할 때 엄청 깊게, 굉장히 깊게 커팅을 해서 두 장을 다 잘라 놓은 상태입니다. 요 안에 있는 것만 쏙 빼시면 돼요. 뭐 그 작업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렇게 마무리 하셔도 되고 아니 그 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요거는 개인의 선택입니다. 어, 굳이 저거 안 빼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어차피 C필러는 잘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상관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뺄 게 요거 사이에 있는 거, 요걸 빼버릴게요. 살짝 벌려가지고 살짝 벌려가지고 뺀다, 그러니까 요거 살짝 벌려가지고 요거 뺀 다음에 다시 요거를 씌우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조금 요거는 난이도가 있어 보이죠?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다. 그 다음에 딱 맞춰서 딱 물게 씌워주면 됩니다. 근데 요 부분이 텐션이 굉장히 많이 걸린 부분이다 라고 하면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덧방으로 끝내셔야 됩니다. 텐션이 많이 걸린 부분을 저렇게 하시면 하자가 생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투피스로 마감했습니다. 이 경계선이 어, 자세히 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뭐 C필러는 뒤쪽에 있는 거니까 이 정도로 마감하고 요 뒤쪽에 너덜너덜한 것들 마감해 주겠습니다. 자, 뒤쪽 작업은 우리가 앞선 영상에서 뭐 a필러, b필러 작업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뒤쪽은. 앞쪽을 저렇게 완벽하게 붙였으면 뒤쪽은 그냥 꼼꼼하게 튼튼하게 떨어지지 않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본드 발라놓고 조금 말렸다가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본드가 마른 시간에 끝부분, 가생탱이 부분 이렇게 잘게 잘게 커팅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커팅을 해야 마감 이쁘게 나옵니다. 당겨 붙였을 때 뒤쪽에 걸리는 텐션을 분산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뭐 저처럼 이렇게 너무 잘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상황에 따라서 좀 널찍하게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아니면 뭐 완전 일자다, 음, 그러면 이렇게 커팅까지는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하는 김에 이렇게 에프엠은 요런 것이다, 에, 그런 걸 보여드리는 거죠. 에, 그렇습니다. 일단 외측부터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이렇게 커팅을 쭉 해뒀습니다.
이렇게 커팅한 상태에서 하나씩 이렇게 말아서 붙이시면 됩니다. 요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 요 정도까지 하셨으면 사실 뭐 거의 다 하신 거라고 보셔도 돼요. 이제 시간과의 싸움, 꼼꼼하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당겨 붙이면서 앞쪽에 혹시나 어 뭐 약간 접힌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면서 마무리를 하면서 붙이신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붙여버리고 나면 나중에 또 뜯기가 음 불가능한 건 아닌데 조금 불편하죠. 그래서 요거 붙일 때 앞쪽에 한 번씩 확인하면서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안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C필러 마감 끝낼게요. 여기 커팅, 그 다음에 위쪽에 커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엘에프 소나타 C필러가 굉장히 불편한 그런 모양이에요. 가죽으로 하면 아예 뭐 이렇게 시도하기가 더 어렵고요. 안에 거 따로 하나 피스, 밖에 거 피스, 이렇게 두 피스로 그렇게 샵에 공급하는 그런 제품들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다이니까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죠. 오히려 그렇게 재단이 돼서 박음질해서 나오는 제품들이 작업하기는 오히려 더 수월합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서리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 이런 모서리 부분들, 이런 부분들만 잘 해주시면 뒤에는 뭐 크게 신경 쓰실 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천장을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은하수 작업이 일이 좀 많습니다. 자, 이제 천장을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씌우는 건 어렵지 않아요. 씌우는 건 어렵지 않은데 하자가 생길 위험이 있는 부분들이 딱 있어요. 하자가 생기면 딱 그 부분에 하자가 생깁니다. 지금 이렇게 보도마커로 표시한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이 하자가 생길 우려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이런 부분. 뭐 스웨이드 씌우는데 하자라고 하면 나중에 뜨는 거죠. 지금 당장은 괜찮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런 부분에서 뜰 수가 있다. 그래서 가죽을 작업하는 경우에는 이런데 아예 뜨지 못하게 압정 같은 걸 박아버립니다. 동그란 거. 이런데 압정 같은 걸 이렇게 박아버리죠. 그렇게 하면 뜨는 걸 미리 원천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스웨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신축성도 좋기 때문에 그런 하자가 생길 확률이 조금 낮기는 낮아요. 그래도 하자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부분은 조금 본드 칠할 때 조금 더 주의하셔서 좀 더 꼼꼼하게 그렇게 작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혼자서 작업할 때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여기 본드 전부 다 발라놓고 또 천에다가 전부 다 발라놓고 그거를 턱 덮으려고 하면 힘듭니다. 혼자서 하면. 왜냐, 이 크니까 아무래도 본드 바를 공간도 부족하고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미리 천을 씌워놓고 반만 발라서 붙이고 또 반 접어서 발라서 붙이고 그런 방법을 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혼자서 하는 경우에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스웨이드는 천이 얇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물질 같은 거 조그만 거라도 있으면 그게 나중에 스웨이드 씌우면 그게 보입니다. 그래서 뭐 손으로도 한번 털어주시든지 뭐 빗자루 한번 쓸어주시든지 여기 이물질이 없는 상태에서 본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혼자 하면 굉장히 굉장히 힘든 뭐 고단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천장 같은 경우에는 뜯는 것도 힘들고 이렇게 씌우는 것도 힘들고 일이 좀 많습니다. 예. 자, 이렇게 반 정도 접어 주시는데 이렇게 뒤에 있는 스웨이드를 완전히 덮을 정도까지 이렇게 접어주세요. 왜냐하면 이렇게 덮어놔야 우리가 본드 뿌릴 때 본드가 묻어서는 안 될 앞쪽 면이 드러나 있으면 곧이 본드가 묻겠죠. 그래서 앞쪽 면이 완전히 드러나지 않게 완전히 어, 절반보다 조금 더 이렇게 덮어주는 겁니다. 이런 지금 이게 본드 너무 날려. 아, 이런 작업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말리고 반대쪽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본드 일 차로 한번 도포를 했고요. 본드 마르는 상태 보고 이 차 한번 더 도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요런 뜨는 것이 예상되는 부분, 하자가 예상되는 부분은 본드를 좀 많이 뿌려놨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지금 붙일 때 본드가 어, 흔히 뭐 본드가 덜 말랐을 때, 손으로 댔을 때 본드가 막 묻어 나오는데 그럴 때 붙인다고 생각하지만 어, 천이나 가죽이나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그럴 때 붙이면 더 안 붙습니다. 손으로 댔을 때도 뭐 손에 본드가 묻어 나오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됐을 때 붙이시는 게 가장 좋아요. 보시다시피 본드 작업을 하면 이렇게 굉장히 더럽게 되고 뭐 가게도 굉장히 뭐 좀 안 좋습니다. 냄새도 별로 안 좋고요. 요거 작업하시지 마시고 그냥, 그냥 보기만 보시고 실제 작업하실 거면 샵에 의뢰를 하시는 걸 이건 <laughs> 추천드립니다. 자, 본드가 어느 정도 말랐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이렇게 해도 뭐 손에 쩍쩍 어, 그 정도가 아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하자가 생길 우려가 있는 부분은 본드를 좀 많이 발랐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런 부분은 또 굳는 속도가 좀 더 느려요. 이런 부분, 이런 데는 히팅건으로 한 번 더 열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없으면 뭐 시간을 조금 더 주셔도 되고요. 본드 타이밍을 조금 잘 맞춰서 해야 됩니다. 자, 이거를 반대쪽으로 걷어서 붙일게요. 이게 어느 정도 디테일하게 설명드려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는데 일단 최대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센터부터 잡으세요. 센터부터. 이렇게 뭔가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아, 어, 그렇습니다. 센터를 잡고 센터가 어느 정도 붙었다. 자, 그러면 양쪽으로 이렇게 퍼뜨려 가면서 붙여주세요. 자, 이 정도만 붙이고 이렇게 퍼뜨려서 뭐 이런 부분은 어려운 게 전혀 없어요. 문제가 되는 부분들만 위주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그냥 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마찬가지로 자리 잡아주시고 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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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서 이렇게 올라가세요. 이거 손잡이 있는 부분도 아니고 이건 조수석, 어, 천장 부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냥 편안하게 붙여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뭐 일부러 많이 당기실 필요도 없고요. 자, 주름진 데 있으면 조금 이렇게 당겨서 올리고 조금씩, 너무 확 당겨서 뭐 일부러 텐션을 줘서 붙일 필요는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텐션이 걸리는 게 여기랑 여기, 여기 텐션, 이 평면에서 여기 움푹 들어가 있고 여기 움푹 들어가 있고, 그러면 자, 일단은 여기 텐션을 좀 줄이기 위해서는 요 위에 있는 천을 가지고 일단 밀어 넣습니다. 지금 하는 작업이 이번 영상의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천을 밀어 넣을 때 음, 하자가 생길 우려가 있는 부분은 텐션을 작게 걸리게 만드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거 뭐 원리만 이해하시면 그 다음부터 몇 번 해보시는 방법이 가장 빠르긴 합니다. 하여튼 요거를 개념을 잡고 작업을 하셔야 하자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쪽은 여기가 텐션이 가장 많이 걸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를 오히려 살짝 당겨서 이쪽에 힘을 텐션을 좀 줍니다. 당긴 만큼 여기 천이 남겠죠. 그 천을 여기 밀어 놓고 여기서도 텐션을 줍니다. 주면 그만큼 이만큼 벌린 만큼 천이 남겠죠. 그 천을 요 움푹 들어간 데다가 줘서 여기 텐션을 조금 덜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가 없어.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는 뒤쪽에 말아서 감아 넣어 버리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절대 뜨는 구역이 아닙니다. 뜨면 여기가 뜨고 여기가 뜨는 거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뜨는 게 예상되는 부분에 집중적으로 늘려서 확 붙여버리면 나중에 무조건 뜨게 돼 있어요. 뜨는 게 예상되는 부분은 구조상 뜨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텐션을 조금 나눠서 뜨는 게 예상되는 부분에다가 조금 텐션을 덜하게 만들어주는, 이 설명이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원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지금 이쪽을 들어서 지금 가운데 쪽 부분을 조금 당기는, 늘리는 겁니다. 늘리면 천이 좀 남겠죠? 이렇게 해서 가운데 부분을 조금 늘려서 이렇게 하면 천이 남습니다. 움푹 들어가야 될 부분에 그렇게 약간 헐렁헐렁해진 그런 천 가지고 살짝 밀어넣고 끝내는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거 뭐 몇 번 해보시면 감이 오실 겁니다. 자, 선바이저 부분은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랑 여기, 여기 요 두 군데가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요, 부, 요 부분이랑 그 다음에 요 부분, 여기 들어간 부분은 어차피 피스 고정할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손잡이 있는 부분, 여기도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많이 떠요. 그래서 본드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발라놨죠. 그래서 한번 붙여볼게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밑에 쪽에 텐션이 안 걸리게 붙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늘려서 붙이는 게 아닙니다. 이제 부드럽게 밑에서 붙이고, 그렇게 되면 요 위쪽 요 부분, 요 부분 천이 남아요. 저 부분을 당겨서 뒤로 마감을 하는 방법입니다. 저 위에 약간 쭈글쭈글하죠. 그리고 요쪽에, 요쪽에 텐션이 많이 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요쪽을 늘려서 요 남은 걸 요쪽에다가 넣어서 붙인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요쪽에 주름이 이런 게 가 있죠. 요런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요런 부분은 뒤쪽으로 말아서 당겨서 붙여버리면 요쪽은 텐션 가는 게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쪽이 떨어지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요쪽을 텐션을 나눠 먹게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참 이 설명이 참 애매하다, 그죠? 자, 이제 앞쪽은 반은 했고, 자, 뒤쪽 마무리 할게요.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본드를 뿌리고 조금 말려 주셔야 돼요. 본드 뿌리고 바로 붙이면 잘 안 붙습니다. 자, 이렇게 뿌린 다음에, 자, 어느 정도 말린 다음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드 뿌렸는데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이렇게 아예 젖어버리는 경우죠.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째 나오면 이건 완전 대실패 지만 뒤쪽으로 째 나오진 않네요. 자, 이렇게 뿌렸고 이쪽은 하자가 예상되는 뭐 그런 지점 조금 더 많이 뿌리고요. 뭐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본드가 만졌을 때 좀 끈적끈적 하잖아요. 그때 붙이시면 오히려 접착이 잘 안 됩니다. 만졌을 때 약간 뭐 건조하다, 뭐 본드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하는데 손으로 좀 오래 누르고 있으면 아, 본드 있었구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 때 붙이는 게 가장 잘 붙어요. 시간을 주고 조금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분히 기다려줬고요. 자, 이제 붙일게요. 이거는 뒤쪽은 앞쪽보다 오히려 더 쉽습니다. 앞쪽 선바이저 쪽만 조금 조심하시고 뒤쪽도 역시 센터로 한번 싹 잡으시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살살 벌리면서 이렇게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가운데 쪽 다 붙인 거예요. 뭐 가운데 쪽이 뜨고 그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 하자가 있는 자리가 딱 있으니까. 뒤쪽은 그냥 뭐 너무 많이 당기지 마시고 적당히 주름이 좀 졌다 싶은 부분만 살짝 살짝 당겨서 그렇게 마감을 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싹싹 비비면서 뭐 잘 안 붙는다 하시면 이렇게 히팅건으로 열을 조금 주시면 그 본드가 약간 살아나요. 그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음, 히팅건이 없으면 뭐 드라이기로 하셔도 작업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아, 자, 이제 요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예, 본드를 조금 더 발라주고 요 뒤쪽에 본드를 발라서 말린 다음에 이렇게 말아서 당겨서 이렇게 마감하는 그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은근히 일이 많죠. 원래 좀 일이 많습니다, 이게. 그렇습니다. 이 벌써 뭐 해, 해가 졌죠. 음. 요즘 해가 너무 빨리 지는 것 같아요. 뭐 조금 하려고 하면 해가 져버렸어. 그럴 때는 또 맥주 한 캔 쪽쪽쪽쪽 마셔주고, 예, 그렇습니다. 자, 본드 좀 발라서 이제 당기면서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자, 지붕에도 이렇게 말아서 넣어야 될 구간이 있습니다. 요 B필러 들어가는 구간이죠. 여기는 음, 보시면 보이시나? 이렇게 인사이드로 천장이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커튼식으로 자르셔서 이렇게 이렇게 말아 넣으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은 어, 뒤쪽에 본드만 잘 붙어주시면 음, 그냥 과감하게 말아 버리시면 됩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하시면 돼요. 왜냐면 B필러가 요렇게 덮입니다. 이렇게 덮을 거기 때문에 여기 너무 이쁘게 막 그렇게 하려고 노력 안 하셔도 됩니다. 요 뒤쪽에 C필러 있는 들어가는 부분, 여기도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갔죠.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은 방식으로 작업하시면 돼요. 요 뒤쪽에는 뭐 본드만 잘 발라주시면 잘 말립니다. 요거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 자, 기본적으로 말아 넣는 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뭐 단순 반복 작업이니까 조금 빨리 돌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좀 깁니다. 예. 최대한 어, 짧게 짧게 설명을 한다고 해도 좀 기네요. 사실 이거보다 영상을 훨씬 더 많이 찍었어요. 총 영상의 길이는 음, 한 다섯 시간 요 정도 되는데 정말 쓸데없는 거 다 자르고 어, 그렇게 해도 뭐 이십 몇 분 이렇게 나오네요. 어, 좀 지루하긴 하지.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천장 스웨이드는 요 정도만 작업을 할게요. 뭐 마무리는 요 정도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됩니다. 요 부분에 A필러나 요런 거 요만큼 덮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렇게 이쁘게 안 하셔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여기 실내등은 뭐 조립하기 전에만 이렇게 따주면 되니까, 실내등도 약간 덮으니까 너무 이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조립하기 전에 따가지고 살짝만 말아주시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코너 혹시 다 뭐 운대가 있는지 한번 더 확인하고요. 뭐 이런 데도. 자, 요 정도로 오늘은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요즘 해가 너무 빨리 져가지고 밤 되니까 좀 춥네요. 예. 자, 나머지는 내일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걸 하려고 우리가 지금까지 긴 시간을 달려왔죠. 다음 시간 기대해주세요. 고맙습니다.